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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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눗, 눗.
No, no.
눗, 눗.
No, no.
눗, 눗. 눗, 눗. 눗, 눗. 눗, 눗. 눗, 눗. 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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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눗.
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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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놋.
놋, 놋.
Wow, man. 내가 간다 뿅뿅뿅. 내가 간다 뿅뿅뿅.
아이템 많이 살 수 있겠다.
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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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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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가면맨 가면맨.
타다 타다 타다. 못 들어오게 막.
가면맨의 세계가 아니야.
어,
출발 출발. 출 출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뒤로 돌았구나.
아,
아, 뒤로 돌았네.
출발 출발 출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먹어줘! 먹어줘! 내 거 먹어줘! 내 거 먹어줘! 내 거 먹어줘! 내 거 먹어줘! 옆에 있어!
야, 안 될 것.
내 거 먹어줘! 잘 봐줘! 잘 봐줘! 잘 봐줘! 그래! 내 거 봐줘!
시체 어딨지?
내 거 봐줘! 그래!
아, 먹혔구나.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됐다.
아!
아, 야, 가져왔어.
됐다!
효준이의 유품이야. 잘 정리해두도록.
어, 나 못 들고 들었어.
그렇지 그렇지. 갖고 왔네.
아, 먹어줬구나! <laughs>
야, 저 그냥 밖에서 섰으면 못 먹는 거였는데.
그니까 나 효준이의 그걸 들었지.
아,
아, 맨. 아, 이거 바로 랜드 가겠는데.
야, 이거 넘쳐. 몇 번 왕복해야 돼.
호잇!
아, 많다. 어이, 핸들 좋은 거 갖고 있는데 스파크 거야?
예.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오, 비명 소리 들린다.
저 전화, 전화기 저거. <laughs>
아, 진짜?
어?
어, 네.
형님. 형님. 랜드 얼마였죠?
네네네. 랜드?
아, 얼마였어요?
한 이백 원인가?
그거밖에 안 돼요?
어.
진짜? 그렇게 싸다고?
바로, 바로 가자고?
아니, 가도 되는데 지금 제트팩 칠십 퍼센트 할인을 해요.
아, 사봐요.
우와.
난, 나 안 사봐서 몰라.
아, 그래요?
얼마나 즐거운지 그게 난 잘 몰라요.
유, 와, 유튜브 보면 항상 타던데.
재밌나요? 아, 그래요? 기가 막혀요?
예, 예, 예. 필수템, 필수템.
와우.
It's coming at ya.
와, 제트팩 타는구나. 와.
아, 그렇게 약간 선망의 물건이에요?
<laughs> 아, 아, 이거 살짝 그, 그 토끼 공주.
아니, 얼마나 재밌는 거길래.
예, 필수.
터키 공주, man. 터키 공주 jetpack, man.
Oh my god, it's coming?
Yes, it's coming, man.
It's coming.
오, 아, 가버렸어.
<laughs>
아, 아이, 가, 가, 오, 움직여.
뭐야? 뭐야?
아, 기뻐하던, 기뻐하던 그녀의 모습이 잊혀지질 않아.
너무 들떴어. 너무 들떴어. <laughs>
폴짝폴짝 뛰면서 매우 기뻐했는데 내가 봤던 만두들 중에서 그렇게 납작했던 거는 본 적이 없을 거야.
Wow, you're flying.
뭐야?
꾹, 꾹.
그, 제대로 못 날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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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꼬라, 꼬라 박을 것처럼 꼬꾸라지는 거야? 어, 나도, 나도 시켜줘. 어머.
제가 볼 땐 곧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클릭 꾹.
예, 클릭하면 돼?
스페이스바.
오야, 오야.
오. 북.
오.
<laughs>
<laughs> 실망가. 라이트 형제네요.
아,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북.
아이템이 한 자리를 차지하네.
대신 무거워도 가벼워도 날 수 있죠. 그리고 이 스피드가 다르죠.
아하.
스피드. 이게, 이게
아이씨. 이거 맞아? 이거 규격 외 물건. 왜 그랬어요?
오랫동안 사귀었던 아이
아니, 그, 저 뭐냐, 이 냉동 시체 넣어놓는 거 있잖아.
아, 냉동고.
어.
빠빠빠 빠빠 들어가면 거부하는데요.
어.
잠시 후.
오케이, 오케이. 대충 들어간 걸로 치자.
오케이, 맨.
한 십 퍼센트는 들어간 것 같은데?
오케이, 맨.
어, 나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먹고 와도 돼요? 하고 계실래요?
먹고 오겠다고?
어?
갑자기 배가 고픈데요. 당, 당 떨어져요.
아, 야, 칼로리 썼구나. 현은 어떻게 지금 잠깐 간식 타임?
어, 예, 저 크리스피 크림 도넛 먹을 거예요. 개부럽죠, 형님.
아이씨, 야.
헤이!
오, 오,
하, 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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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제트팩 들었어.
오늘, 오늘 여기서 심하게 간판 내려.
나 제트팩 들었어. 너희 집으로 가려 할 거야.
<laughs>
하.
아!
뒷이야기.
네, 잠깐만요. 나 몸무게 한 번만 재보고.
머치 공짜네.
원래 밤에 먹기 전에 몸무게 한 번 꼭 재보거든요.
아니, 너 몸무게 관리도 해?
하지.
리얼리?
아, 배가 너무 나와서 안 돼, 진짜로. 이게
아, 리얼리?
야,
팔다리는 얇아지는데 배만 나와.
어. 아, 그래?
진짜.
마른 비만 막 그런 거 아니야?
에이, 그게 어떻게 나온 거임.
그니까 그 진짜 꼴보기 싫어. 이티, 이티비만, 이티비만, 이티비만.
이티만?
진짜 꼴보기 싫어.
내 배는, 내 배는, 내 배는, 내
메탈 슬러그 비만?
아니, 너, 너, 너가 배가 있어?
배는. 나도 거기서 배 나오면 이티 배는 거임.
제가 너무 화가 납니다.
아니, 근데 너는 안 나올 거라 괜찮아. 너 안 나올 거잖아, 근데.
제가 화가 나요. 다들, 다들 제발 조용히 해주었으면. 나를 위해 조용히 해주었으면.
아니, 형님, 근데 내 위로는 아니지만, 아, 위로야. 나는 위로라고 생각하는데 형한테 위로가 아닐 수도 있어요.
마, 맞아요.
얘기해도 돼요?
뭔데요? 말해봐. 일단 말해봐.
알았어요. 아, 말해봐요. 아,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배만 나와서 문제인 건데 여기까지 할게요.
아,
그러니까 밸런스가 더 좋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형님이.
화가 납니다.
<laughs> 뭔가 의도대로 전해지지 않은 것 같아 마, 마음이 아프네요.
화가 나요. 다들 제발 조용히 해주었으면. 나를 위해 조용히 해주었으면.